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May I see your driver's license? 자, 여기 보시면 may I 나왔는데요. May I를 한 단계 낮춰주면 뭐가 돼요? 그치, can I가 되죠. Can I는 언제 써요? 허락과 양해를 구할 때. 근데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May I는 정중한 표현. 자, 여기 driver라는 아이가 나왔는데요. drivers가 나왔는데 이게 뭐예요? 축약형이에요? 소유격이에요? 소유격이죠. 왜냐하면 뒤에 license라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소유격입니다. 자, 이따가 제가 딴 거 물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당신의 운전면허증을 볼 수 있을까요? 자, may I를 써서 정중한데 뒤에 please도 붙였어요. 자, What's the problem, officer? 자, what's는 뭘까요? 축약형이에요? 소유격이에요? 축약형이죠? What is의 줄임말. 자, what's는 무조건 what is가 아니에요. What has가 줄여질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problem은 문제죠. 그럼 뭐가 문제인가요? 예요. 그 다음에 officer는요, 우리가 보통 공무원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경찰관. 자, 경찰관님, 뭐가 문제인가요? 무슨 일인가요? 라는 얘기죠. You ran the right light이에요. 자, 여러분, 원래 light, 그러니까 red light 하면 우리 이게 뭐예요? 빨간불이죠. 빨간불은 뭐 해야 돼요? 정지해야 돼요. 근데 ran이에요. ran은 뭐죠? run의 과거형. 그러면 빨간불에 달리셨대요. 그건 뭘까요? 정지 신호를 위반했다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May I see your driver's license? What's the problem, officer? You ran the red light. 여러분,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지금 이게 의문문이죠. 자, 그러면 두 개가 문장의 끝에 억양이 동일한가요? 동일하지가 않죠. 어떻게 다른지 저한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그쵸? 첫 번째는 올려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내려주셔야 돼요. 왜 첫 번째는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쵸? 이게 조동사로 시작을 하게 되면 문장의 끝이 그쵸, 올라가요. 왜? 대답은 yes, no로 시작을 하니까 대답을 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왜 내려줘요? 의문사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의문사로 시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쵸. 대답이 여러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 문장의 끝을 내려주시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 아까 소유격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R, S, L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이거 두 번째 S 생략해도 되죠? 안 되죠? 소유격의 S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드라이버가 맞는데 DR 사운드죠? R, driver's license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래서 문장의 끝을 올려주니까 May I see your driver's license, please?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 TSTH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두 번째 S는 안 하셔도 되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축약형의 S는 생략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발음하셔야 되고요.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츠 발음하지 않습니다. T 사운드 받침 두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what's. 그래서 what's the problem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You ignored the stop sign이에요. 자, 이건 뭘까요? Ignore 하게 되면 무슨 뜻이죠? 무시하다라는 뜻이에요. 무시하다. 그러기 때문에 무시하셨습니다죠. 규칙 변화하니까 D 하나를 더 붙여주시면 돼. 그 다음에 stop은 뭐죠? 멈춤, 정지죠. 그 다음에 sign은 뭐죠? 신호. 그러면 정지 신호를 무시하셨습니다. 라는 얘기죠. I didn't see the stop sign이에요. 자, 저는 이미 1초라도 전에 했어요. 그래서 don't가 아니라 didn't고요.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stop sign, 정지 신호를. You were speeding. 자, speed 하게 되면 속도란 뜻도 있지만 속도를 내다가 돼요. 그래서 과속하셨습니다 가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You ignored the stop sign. I didn't see the stop sign. You were speeding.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요. 아까 제가 ed 발음 정확하게 ignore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된다고 했는데 뒤에가 더구나 이렇게 자음이에요. 그래서 안 하셔도 되고요. Stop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쌍자음에서 stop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I You ignore the stop sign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 문장 speeding이에요. 자, speeding이 맞는데요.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P니까 speeding 얘랑 똑같아요. stop이랑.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그렇죠. sign의 G가 묵음이에요. I 뒤에 G에는 G가 묵음인데 어머 그랬더니 선생님 ignore에도 IGN이잖아요. 그럼 얘도 G가 묵음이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문장 앞이죠. 단어의 앞이죠. 근데 이건 단어의 끝이죠. 달라요. 조합은 똑같지만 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G가 묵음이 아닙니다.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I didn't know the speed limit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몰랐어요. 단 1초라도 모른 거예요. 그래서 didn't을 썼고요. 그 다음에 speed limit이죠. speed는 속력이고 속도죠. 그 다음에 limit은 제한이니까 제한 속도를 몰랐어요. I was obeying the speed limit. 자, obey 하게 되면 명령, 법 등을 따르다, 지키다. 원래는 복종하다인데요. 이 여행 영어에서 복종하다라고 하면은 그게 무슨 옛날 신분제 사회도 아니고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따르다, 지키다. 그러면 규정 속도를 저는 지켰어요가 되는 거죠. You made an illegal U-turn이에요. 자, illegal 하게 되면 불법이에요. 원래 legal 하게 되면 이게 뭐냐면 합법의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앞에 부정을 할 수 있는 접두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il을 붙이면 이게 반대, against의 의미예요. 그래서 합법의 반대가 뭐예요? 불법이죠. 그래서 불법의. 그래서 불법 유턴을 하셨습니다. 만드셨습니다니까 made는 make의 과거형이니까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didn't know the speed limit. I was obeying the speed limit. You made an illegal U-turn. 자, 두 번째 문장에 O, B, E, Y, I, N, G 이걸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1번인지 2번인지 골라주세요. 1번 obeying, 2번 obeying. 어떤 게 맞을까요? 2번이에요. obey에다가 ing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obeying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Speed도 보시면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P죠. Speed 이렇게 돼야 됩니다. 세 번째 문장 made 다음에 on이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made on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찾아주시겠어요? 그쵸? Know에서 K가 묵음이에요. KN으로 시작하는 단어 K 묵음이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illegal에서 이 A가 묵음이에요. AL로 끝나는 형용사 중에는 A가 이제 점차적으로 묵음이 되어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종종 있다고. I'm going to give you a ticket이에요. 자, 여기 I'm going to 나왔어요. 이거 시제 뭐예요? 미래 시제. 뭐뭐 할 것이다. give, 줄 것이다. 당신에게 티켓 하면 표거든요. 근데 이게 교통법규와 관련돼서 표를 주겠다는 건 딱지를 끊겠다는 얘기죠. 딱지를 끊겠습니다. How much is the fine이에요. 여러분, fine이 무슨 뜻이에요? 형용사로 멋진, 좋은. 또 있어요. 형용사로 미세한. 그래서 우리가 미세먼지 하죠. 요새 맨날 미세먼지 종종 나오는데 미세먼지가 영어로 fine dust예요. 미세한이란 뜻이 있습니다. 자, 근데 fine이 명사로 쓰여요. 벌금이에요. 여기는 정관사 뒤로 나왔으니까 명사죠. 벌금이 얼마예요? 우리가 보통 얼마예요? 그러면 how much is it이죠. 근데 이 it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 거야. The fine로. I'm just a tourist. 자, tourist 하게 되면 뭐예요? 관광객. 이거 어디서 왔을까요? 투어. 투어는 명사, 동사가 다 됩니다. 자, 그래서 관광하는 사람 해갖고서는 관광객, tourist. 여러분, 그 동사에다가 er, ar, or만 붙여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요. ist를 붙여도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알고 계시는 활용되는 거 뭐 있어요? artist. 예술가잖아요. 그것도 ist 붙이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going to give you a ticket. How much is the fine? I'm just a tourist. 자, 첫 번째 문장에서 give 다음에 you니까 give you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just 다음에 a니까 just a 해주시면 될 거예요. Can you give me a break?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can you예요. Can you는 우리 보통 언제 써요? 부탁할 때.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네요. 뭘로 바꿀까요? Could you blah blah. 자, break은 여기서 깨트리다, 부서뜨리다가 아니에요. 앞에 a가 붙었으니까 명사죠.
네, 휴식, 짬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break time 하게 되면 우리 휴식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저에게 휴식 시간을 주시겠어요?가 아니고요. Give me a break 하게 되면 한번 봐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번만 봐주실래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Can you give me a break? 여러분, can 다음에 you니까 can you 하시면 되고요. 한 번만 봐주세요. Look at me once 이렇게 하시면 안 돼. Look at me once 하면은 그 경찰관이 여러분 빤히 쳐다봐요. 나를 좀 집중해서 봐달라는 얘기니까 뭐 얼굴에 뭐 묻었나 이걸 봐달라는 얘기인가 해서 빤히 쳐다보니까 그거 아니에요. Give me a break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늘의 퀴즈예요. 한 번만 봐주실래요를 영어로 써주시는 거고요. 이건 당연히 문장이겠죠? 그리고 답은 하나겠죠? 자, 오늘 today's tip은 핑프족이에요. 자, 핑프족은 뭐냐? Finger princess 또는 finger prince를 줄인 말로 간단한 정보조차 자신이 직접 찾아보려 노력하지 않고 인터넷이나 주변 인물에게 무작정 물어보는 사람들을 가리킨다. 전문가들은 핑프족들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 인터넷의 빠른 발달을 하나의 원인으로 지적했어요. 즉, 인터넷 등을 통한 정보 수집이 쉬워지다 보니 학습을, 그러니까 지식을 습득하는 방법이 점차 수동적으로 변해간다는 얘기예요. 원래는 본인 스스로가 하면 능동적인데 이게 이제 거의 인터넷의 힘을 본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옛날 대학 다니실 때는 도서관에서 이 책 저 책 다 찾아갖고서는 숙제하셨잖아요. 그런데 요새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도서관 가서 책을 안 사요. 인터넷에는 별거 별거가 다 있으니까 여기 인터넷에서 조금, 저기 인터넷에서 조금 이렇게 해서 숙제를 했단 말이에요. 요새는 그것도 안 해요. 어떻게 하느냐? AI가 워낙 발달을 했기 때문에 1960년대에 대한민국의 시대상을 알려줘. 이렇게 하면 쭉 정리를 해서 걔가 요약을 해버리거든요. 그거 그대로 따다 붙어갖고 그냥 숙제 만들어서 내요. 그러니 이거 본인이 한 거예요? AI가 한 거지. 이건 본인이 한 게 아니야. 옛날엔 그래도 인터넷에서 여기저기 찾아보고 따다가 붙이기라도 했는데 이젠 따다 붙이지도 않아. AI가 만들어준 거 그대로 따다가 복사하는 거죠. 이건 뭐예요? 능동적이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AI가 해주는 수동적이잖아요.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옛날에 왕자나 공주, princess 공주, 왕자인 prince 얘네들은 옷조차도 본인이 입지 않았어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숙제 자체를 다 인터넷에다가 AI한테 의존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핑프족이 나왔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핑프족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